님들 이거 좀 웃기지 않음? 기업가치 십조 넘는 네이버 두나무 빅딜 발표됐는데 정작 네이버 주가는 훅 꺾였거든. 왜 이런 역주행이 나온 건지 핵심만 까보자. 우선 팩트부터 보자. 네이버파이낸셜이 업비트 운영사 두나무를 십오 점 일조 원 규모 전량 주식 스왑으로 인수하기로 했고, 비율은 두나무 일 주당 네이버파이낸셜 이 점 오사주 발행 구조야. 업비트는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 시장 점유율 칠십 퍼센트 수준. 돈도 잘 벌고 네이버 입장에서는 에이아이 검색 페이 블록체인 웹삼을 한 번에 묶은 핀테크 웹삼 공룡 그림이야. 그래서 처음엔 시장이 신났다. 뉴스 나오고 네이버 주가가 장중 칠 퍼센트 넘게 튀었는데 하루 만에 분위기가 뒤집히면서 사 퍼센트대 급락이 나왔지. 결정타가 뭐였냐? 바로 업비트에서 사백억, 오백억대 규모 비정상 출금 해킹 이슈가 같은 날 터진 거야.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칠일 오백팔십억 해킹 이후 딱 육 년 만에 또 십일월 이십칠일에 사고가 터졌다는 점도 심리적으로 크게 때렸고, 숫자로 정리하면 딜 사이즈 십오 점 일조이고 교환 비율 일, 이 점 오사고 업비트 점유율 칠십 퍼센트고 네이버 주가는 칠 퍼센트 갔다가 사 퍼센트로 돌아섰고 비정상 출금 규모는 약 사백사십오억 수준으로 정정 발표가 나온 상태야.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? 스토리는 좋은데 리스크가 너무 빨리 실체를 드러낸 케이스라는 거야. 개미 입장에서는 가상자산 해킹 규제 리스크 지배구조 복잡해지는 거 아냐? 이 공포가 먼저 들어온 거고, 반대로 기관 쪽 리포트는 장기적으로는 에이아이 결제 웹삼을 한 플랫폼으로 묶는 구조, 핀테크 valuation 재평가 요인에 더 초점을 두고 있지. 정리해보면 이번 네이버 두나무 빅딜은 호재냐 악재냐의 문제가 아니라 장기 웹삼 핀테크 글로벌 확장이라는 초대형 성장 스토리, 단기 해킹 규제 평가 부담 때문에 변동성 커지는 구간, 이 둘이 동시에 가격에 반영되고 있는 거라고 보는 게 맞아. 그래서 전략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. 지금 구간은 와 대형 호재니까 무조건 올인이 아니고 해킹 규제 이슈가 정리되는지 보면서 핀테크 웹삼 쪽 성장 로드맵이 구체화될 때 분할로 접근해야 하는 종목에 가깝다. 결론 한 줄로 딱 말하면 네이버 주가 급락은 빅딜이 나빠서가 아니라 좋은 스토리에 실시간으로 리스크 가격이 같이 붙은 조정 구간이다. 이렇게 이해하고 보는 게 지금 같은 변동성장에서 덜 흔들리는 시각이라고 보면 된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